황도야, 황도야, 알 찾으러 가자. 알 찾으러. 달래야, 알 찾으러 가자. 알 수거하러 가자. 앞장서시게. 어서 가시게. 이거 뭐 알 찾는 것도 이렇게 힘드니 참. 알 찾아가는 길이 험난합니다. 와, 저 전어나무를 아주 이쁘게 폈네. 달래야, 이쁘게 폈지? 알 찾으러 가자. 알 찾으러 가자. 알 가지러 가자. 알 가지러 가자. 글쎄, 닭들이 이렇게 울창한 곳을 지나서 알을 낳는다는 거죠. 그래도 황도이장은 알 찾으러 갑니다. 알 찾으러. 알 찾으러. 아, 아마 여기서는 세 마리가 낳는 것 같고요. 저쪽 위쪽에서는 두 마리가 낳았어요. 두 마리. 어우, 미끄러워. 어, 미끄러워. 거미줄 봐, 거미줄. 아, 이 거미줄이 얼굴 담으면 얼마나 기분 나쁜지 모르실 겁니다. 보이십니까? 알이. 아이고, 이게 왜 또 망가졌지? 누가 다녔나? 비가 와서 그런가? 어? 얘들이 또 위에다 놨어? 또 밑에다 안 놨고? 이상한 녀석들이네. 어, 밑에다 안 놔. 왜 위에다 놨어 또? 자리가 마음에 안 들었나? 황도가 밟아서 그런가? 워낙은 여기서 놔야 되는데. 알 수가 없는 녀석들이야 그냥. 여기, 여기 미달 여기 있잖아. 여기도 안 놨고. 응? 미달을 던져주고. 내시오. 현재 여섯 개 얻었습니다. 아유, 거미줄, 거미줄이에요, 거미줄. 이거 정말 기분 나빠요, 이거.
아. 저쪽에 또 있어. 저쪽에. 아유, 흐렸다가 햇빛 났네요. 햇빛 났어. 황도야, 햇빛 나니까 좋지? 황도는 이제 해가 올라왔습니다. 아, 숨가빠. 이거 뭔지 알아요? 이거 예전에 화장실이었어요. 지금은 안 써요. 현수 막 걷어야 되겠네. 보기 싫을래. 제이의 장수입니다. 제이의 장수. 아이, 좀 이따 와야 되겠네. 알 낳고 있죠? 여기 암탉 알 낳고 있네. 에이, 얼른 나 하던 일에 맞아요. 이건 이따 빼와야 되겠네. 아, 이상 황도 알부자 알부자 소식이었습니다. 저녁에 뵙겠습니다.